불렀나니 넌 내 것이라는 부르심의 소명을 받고 목회를 시작한 지 벌써 사십 주년이 되었습니다. 말이 사십 주년이지 우리 음지 선생님 사십 안 됐죠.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습니까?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의 신 강대상에 나와서 눈물을 흘리고, 아, 그런 하나님께서 감동하셔서 이렇게 하나님 말씀도 살기 원하며 겸손과 섬김과 낮아진 모습을 통해 하나님 일 감당하기 원하시는 우리 목사님에게 힘이 되어주셨고, 그 하나님 인도하심조차 지금까지 사십 년이라는 세월을 목회자로 이렇게 꾸준히 오셨습니다. 저희 교회가 할 수만 있으면 교회적으로 대대적인 행사를 치르고 싶은데, 아, 저희 이 부부 선교에서 조그마한 그냥 자리를 준비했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하나님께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사모님 목사님 앞으로 잠시.
당신의 삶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우리가 하나 될 때 주의 나라 이루어지죠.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우리의 섬김과 나눔으로 아름답게 열매 맺어요. 하나님은 당신을 통해 그의 마음을, 그의 사랑과 그의 용서를 나타내기 원해요. 천년이 두 번 지나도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죠. 천년이 가도 영원히. 목사님 사랑합니다.
아빠! 어느덧 사역 사십 주년이 되셨네요. 그동안 참 많은 일이 있었죠. 기쁘고 즐거운 일도 있었지만 힘들고 어려운 일, 눈물 짓는 일도 있었어요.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우리 가족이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는 거 보면 하나님이 얼마나 아빠를 아끼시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아빠의 사역에 이번에는 감사의 일만 가득하길 저희가 응원하고 기도할게요.
아빠가 우리들의 아빠여서 그리고 아기들의 할아버지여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해요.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목사님 사랑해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할까? 한 번 더. 어, 좋아요. 좋아요. 자, 자, 목사님한테 하고 싶은 말 시작. 목사님 사랑해요.
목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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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사랑합니다.
목사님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목사님! 성역 사십 년 축하드려요. 사랑합니다. 장동건보다 잘생기고 공유보다 부드럽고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이재석보다 재치있고
차승원보다 섹시하신
목사님의 성역 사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목사님 성역 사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충성! 아버님 성역 사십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더욱 강건하셔서 남은 임기까지 마무리 잘하시길 기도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사랑합니다. 충성!
어딨지 어딨지? 여기 있네.
어, 어디지? 어, 여기 있다.
목사님 사랑해요.
사랑하는 목사님 태도가 합니다.
사랑합니다.
목사님, 목사님 사랑해요. 하루 잉크 해줘. 잉크.
목사님, 축하드려요.
목사님 고맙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꿈꿔요.
이거요.
잉크.
이거 아.
아.
여보, 이렇게 부르니까 이상하죠? 삼십육 년 만에 처음으로 불러보는 소리인데 우리 만난 지 벌써 삼십육 년 됐고 두 딸 있고 두 손녀 있고 두 사위 있고 많은 세월이 지났네요. 그간 너무 고생했고 수고 많이 하셨어요. 정남으로 처음 올 때가 생각나는데 우리 민지가 돌이 안 되는 그런 바로 직전의 달이었죠. 나는 너무 난감했지만 자기는 너무 좋아했고 이곳이 바로 내가 열심을 낼 수 있고 하나님 일을 할 수 있는 곳이라고 많이 기뻐하셨잖아요. 성역 사십 주년 고생 많이 했어요. 지나간 세월을 돌아보건대 기쁜 일도 너무 많이 있었고 슬픈 일도 너무 많이 있었고 고생도 많이 하셨고 제일 기쁜 일은 성전 건축한 일이죠.
많은 성도들의 고마운 마음과 열심으로 아름다운 성전이 이렇게 세워진 지 십 년. 꿈만 같은 일이에요. 고생 많이 하셨어요. 훌륭하십니다. 구십일 년도인가 대장암 판정 직전까지 놓여서 두 딸하고 작은 교회에서 우리 셋이서 철야를 했죠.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주셔서 대장암이 아니라고 너무나 감사한 일이 있었어요. 또 한 번의 어려움은 한 육 년 됐나? 강단에서 설교를 못할 정도로 힘이 없이 쓰러짐에 우리들, 우리들은 또 한 번 놀랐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장로님들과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집사님들, 온 성도들이 일으켜 세워서 지금까지 왔네요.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슬픈 일은 다 잊고 이제 헌당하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그만하라 그러실 때까지 더 열심 내고 더 건강하셔서 온 성도들 잘 보살펴 주시기를 바래요. 사십 주년 축하해요. 류춘배 목사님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에는 나의 목숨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고 하신 사도 바울처럼 그 하나님 영광 나라를 위하여 나아가는 우리 목사님 앞날에 저희 성도들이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축하합니다. 성역 축하합니다. 목사님의 성역이 축하합니다. 같이 하나, 둘, 셋.
내 아들로 태어나서 섬놈이 좋은 교회, 좋은 성도들을 만나서 지난 삼십이 년 동안 즐겁게 목회했는데 갑자기 제가 은퇴하는 식 같은 느낌이 막 빨리 물러나 주십시오 그런 느낌이 받는 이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안 나갈 겁니다. 삼십이 주년이니까 한국 사람은 꼭 길을 맞추는 특징이 있으니까 앞으로 팔 년 사십 주년 하고 끝날, 그 전에 끝날. 강병국 장로님이 제가 육십오 세 은퇴하겠다고 그랬더니 할 때는 하더라도 절대 그 말 철회하고, 그래서 제가 저번에 철회했습니다. 철회했으나 제 마음은 좋은 능력이 있는 후임자가 빨리 나타나면 그분에게 교육도 심방도 전도도 다 물려주고 마지막 주일 낮예배 설교하는 것 하고 있다가 때가 되면 딱 물러나면 자연스럽게 교회 물갈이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 가지고 눈을 부릅뜨고 좋은 분이 있는가 하고 찾고 있습니다. 어, 그저 인간적인 그런 인수인계가 아니라 정말 우리 정남중앙교회에 맞는 목회자, 그런 주님을 바라보는 헌신적이고 성도들을 진짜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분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고 어, 만나는 분들마다 그런 눈으로 후배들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오늘이 있기까지는 우리 훌륭한 좋은 장로님들을 제가 만났기 때문에 즐겁게 사역할 수 있었고요. 또 좋은 헌신적인 우리 성도님들이 계셨기 때문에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여전히 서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많이 부족합니다. 도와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름답게 협력하는 귀한 장로님들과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런 걸 하면 저한테 좀 기뜸이라도 해줬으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나갈 때 뭐라도 좀 하나 받아갈 수 있게끔 준비했을 텐데, 아, 제가 전혀 그런 걸 예견치를 못해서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역사에 모든 일에 알파가 되시고 오메가가 되신 하나님, 언제나 하나님 앞에 우리는 재림신앙과 심판의 신앙으로 살아갑니다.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축복이고 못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주님의 종이라고 늘 말하고 고백하는 것처럼 주의 종으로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절대로 악한 마귀가